심리학에서는 말합니다. 친구가 거의 없거나 아예 없는 사람들은 망가진 존재도 반사회적인 사람도 실패자도 아니라고요. 오히려 그들의 뇌는 일반적인 사회생활을 다르게 처리합니다. 누군가에게는 당연한 인간관계가 이들에게는 피곤하고 얕게 느껴지거나 굳이 필요 없다고 인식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친구 없이 지내왔다면 그 뒤에는 분명한 심리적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당신은 진정성 없는 관계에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가면을 쓰고 행동하는 사람, 험담을 즐기는 사람, 은근히 조종하려는 사람들 곁에 오래 머무르기 어렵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기인식이 높아질수록 진정성 없는 행동에 대한 인내는 급격히 낮아집니다. 당신은 진짜가 아닌 연기를 보며 형식적인 대화를 나누느니 차라리 혼자를 선택합니다. 대부분의 인간관계는 겉으로 웃고 뒤로는 다른 말을 합니다. 당신의 뇌는 그 미묘한 조작과 거짓, 숨은 의도를 빠르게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관계를 줄이는 것입니다. 사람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스스로의 평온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둘째, 당신은 모든 관계에서 수보다 깊이를 봅니다. 친구가 없는 사람들은 관계 자체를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얕은 관계를 피할 뿐입니다. 깊이 사고하는 사람일수록 소수의 진짜 관계를 선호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의미 없는 스몰 토크, 형식적인 친밀감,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관계는 버겁게 느껴집니다. 날씨 이야기처럼 누구도 진짜로 듣지 않는 대화에는 마음이 머물지 않습니다. 당신은 생각, 심리, 인간의 동기, 삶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공허한 연결을 억지로 유지하기보다 진짜를 만날 때까지 혼자를 선택합니다. 셋째, 당신의 뇌는 사회적 교류 이후 더 많은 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 선천적으로 신경계가 민감한 사람들은 사회적 상황에서 에너지를 더 빠르게 소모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높은 사회적 민감성이라 부릅니다. 사람을 만나고 돌아오면 당신의 뇌는 더 긴 휴식을 요구합니다. 이는 사람을 싫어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대화 하나하나에 더 깊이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감정의 미세한 신호를 포착하고 상황을 여러 층위로 분석합니다. 그래서 사회적 에너지를 아끼게 됩니다. 당신에게 그것은 무한한 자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넷째, 당신은 매우 독립적이며 외부의 인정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친구가 없는 많은 사람들은 타인의 반응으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낮은 사회적 의존성이라고 설명합니다. 당신은 혼자서도 충분히 지루하지 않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며 내면에서 안정감을 찾습니다. 누군가로 둘러싸이지 않아도 당신만의 세계를 만들어 살아갑니다. 인정, 자극, 동기를 타인에게서 끌어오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거리감 있어 보일 수 있지만 이는 분명한 강점입니다. 당신은 아무나 삶 안으로 들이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지인을 모을 때 당신은 기준을 세웁니다. 다섯째, 과거의 경험이 당신을 더 신중하게 만들었습니다. 친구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으로 한 가지 경험이 있습니다. 신뢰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 순간입니다. 배신, 정서적 방임, 잘못된 관계 속에 있었던 기억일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 따르면 신뢰가 깨진 이후 뇌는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향으로 작동합니다. 당신은 누군가를 들이기 전 더 오래 지켜봅니다. 한 번 더 확인하고 쉽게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이것은 신뢰의 기준선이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삶에 들어오기 위해 넘어야 할 문턱이 분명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함이 아닙니다.
친구가 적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이 더 예민하고 더 깊고 더 높은 기준으로 작동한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풍부한 내면과 날카로운 직관, 깊은 자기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가장 단단한 사람일수록 한동안 혼자 걷기도 합니다. 만약 우리가 배워온 방식과는 전혀 다른 시선으로 당신의 성격을 이해하는 심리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은 당신조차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던 내면의 한 부분을 조용히 드러내줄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